안녕하세요. Riding diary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육일이고요. 제천 금성이라는 곳에서 시작해서 충주 외곽을 돌아서 다시 제천 금성으로 돌아오는 라이딩입니다. 총 거리는 백사 점 오 킬로미터이고 획득 고도는 천사백십 미터, 시간은 네 시간 삼십육 분입니다. 오늘은 제천 금성에서 청풍호를 돌면서 충주 외곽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라이딩인데, 아마 자전거를 타면서 가장 힘든 것이 있다면 uphill일 겁니다. 아, 저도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편이고 또 체력을 많이 끌어올리거나 혹은 개인적인 훈련을 통해서 역량을 넓혀갈 수 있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올해는 어떠한 방식으로 자전거를 탈까 많이 고민했었습니다. 작년에는 나름대로 장거리를 많이 했어가지고 뭐 나갔다면 백사십 킬로미터, 백오십 킬로미터는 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 이맘때는 한 천팔백 킬로미터에서 한 이천 킬로미터 정도 어, 탔던 것 같은데 아직 천 킬로미터 초반밖에 타지를 못했습니다. 시간적 여유가 없었다는 것도 있었고 또 초반에 타이어가 자주 펑크가 나면서 장거리에 대한 두려움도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보다 마일리지가 많이 부족한 상황이에요. 그러다가 작년에는 장거리 위주로 타면서 보통 하루에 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타는 라이딩을 많이 했었는데 올해는 획득 고도를 좀 늘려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아시는 것처럼 uphill을 잘하는 게 쉽지도 않고, 물론 우리나라 지역이 uphill을 하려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자연환경이 되기 때문에 해볼 수 있겠지만 제 실력이 그 정도가 안 되니까 문제였죠. 그래서 올해는 획득 고도를 좀 늘려서 uphill을 강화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코스를 준비한 건데, 제가 그동안의 기록들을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역량 안에서 한번 라이딩 할 때 uphill의 최고는 천이백 미터에서 천삼백 미터 정도 된다고 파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코스를 만들면서 획득 고도를 그에 맞게 준비를 했는데 한 천사백 미터 정도의 획득 고도가 훈련할 수 있는 적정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많이 탔던 데를 생각하고 거기에 조금 더 붙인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에게는 획득고도 천사백 미터가 굉장한 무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제가 언젠가 한번 획득고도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 제 기준에는 일 킬로미터에 십 미터 정도의 획득고도가 저에게는 그나마 완주할 수 있는 조건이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백 킬로미터 정도 타는 라이딩이니까 사실은 획득고도가 천 미터 정도 되면 그나마 완주를 할 수 있는 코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막상 오늘 라이딩을 해보니까 획득고도 천사백 미터가 정말 큰 숫자더라고요. 가끔 주변 지인이 그란폰도 같은 데 한번 나가보자라고 이야기하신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한번 저수령을 이야기하셨었거든요. 저수령 획득고도를 확인해 보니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이번 라이딩을 하면서 느낀 거는 저는 그란폰도 같은 데 절대 나갈 수 없는 몸이라고 하는 걸 그동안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었는데 이번에 확실하게 몸으로 알게 됐습니다. 우리나라 지형 때문에 웬만한 코스에서 uphill을 피해가기란 거의 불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uphill을 잘 타는 사람을 보거나 유튜브 같은 데 보게 되면 나도 한번 저렇게 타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되죠. 물론 그에 걸맞는 훈련을 잘 해서 나름의 역량을 좀 늘려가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부분들이 있으니까 사실 그동안 도전을 안 한 것도 있었습니다. 근데 청풍에서 라이딩을 시작하는 것 자체가 시작부터 잔잔한 uphill들이 계속해서 있다는 것도 알고 시작은 했었어요. 그리고 막판에 정말 uphill들이 꽤나 나온다는 것도 당연히 코스를 만들면서 알고 라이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끌바를 정말 여러 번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uphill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세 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제 몸이 전혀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이었다. 지난번에 대관령을 넘을 때 전체적인 라이딩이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그나마 시작점에 대관령이 있으니까 그나마 넘을 수 있었던 건데 그 이후에 굉장히 고각들의 큰 재들을 두 번이나 넘게 되었고 또 집에 가야 되니까 열심히 타긴 했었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평창 막바지에 갔을 때는 작은 uphill을 넘는데도 다리가 거의 잠기는 느낌이었고 내가 더 이상 힘을 내려고 해도 힘을 끌어낼 수 없을 것만 같은 상황에 봉착하게 됐어요. 끌바를 하지 않았지만 또 평창에서 장충 약수터까지는 거의 평지에 준하기 때문에 그나마 그 길을 갈 수 있었는데 그게 사실은 만만치 않았던 거죠. 그래도 그런 경험이 한번 있으니까 이번에 천사백 미터 획득 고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잘못된 판단이었어요. 그래서 자기의 역량을 기본적으로 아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제가 삼십 대만 돼도 더 도전해 볼 텐데 사십 대가 되니까 마음적으로도 그렇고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극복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 사실을, 어, 잘 알지 못했던 거죠. 저도 마음으로는 더 할 수 있을 것 같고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체력이 그만큼 따라오지 못하는 거예요. 옛날에 타던 그 유사 엠티비 십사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되는 거 타고도 옛날에 양평 쪽에서 횡성까지 오는 거의 평지의 코스이긴 하지만 알리비오 등급의 자전거를 가지고 두 시간에 칠십 킬로미터 정도를 타기도 했었거든요. 그때는 오히려 엠티비긴 했지만 고속기어가 모자라서 더 탈 수 있는데 속도가 안 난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탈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십 대 후반이긴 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정말 내가 한다라고 해서 되는 나이는 아닌 거죠. 현실적으로. 물론 피지컬이 뛰어나신 분들은 나이가 있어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되겠지만 제 몸뚱이는 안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번 라이딩에서 끌바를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자전거 무게입니다. 제가 merida 리액토 오천을 타고 있는데 이 자전거가 기본적으로 무거운 자전거입니다. 물론 에어로 자전거이기 때문에 같은 급의 다른 자전거보다 더 무거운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wheelset을 통해서도 조금 경량을 했었고, 튜브에서도 경량을 좀 했었고, 안장에서도 나름 경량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자전거를 주로 솔로 라이딩을 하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혼자 나갔을 때 생길 수 있는 돌발 상황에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특히 지난번에 펑크가 여러 번 나는 그런 문제가 있어서 튜브가 그래도 경량 튜브이긴 하지만 두 개씩 갖고 다녔었고, 씨오투 카트리지도 세 개씩 갖고 다녔습니다. 또 연속적인 촬영을 위해서 보조 배터리 이만짜리도 하나 들고 다니고요. 거기에 카메라 달려있지, 카메라 마운트도 달려있지, 또 카메라에 배터리 여분 두 개도 가지고 있었지, 또 펑크나 각종 기재의 트러블을 대비할 육각 렌즈라든지 타이어 주걱 같은 것도 혼자 다 들고 다녀야 되는 거예요. 또 물통도 두 개 다 꽂고 다니니까 물의 무게만 해도 일 킬로그램 이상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자전거 무게가 굉장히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몸에는 웬만하면 무게를 안 지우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핸드폰 정도 하고 코바 정도, 그 외에는 웬만하면 제 몸에 넣지 않습니다. 몸에 뭔가 있으면 몸이 굉장히 피로해지기도 하고요, 불편하기도 해서 자전거에 대부분 쑤셔 넣는 방식을 취하고 있는데, 자전거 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가다 보니까 사실 운영이 쉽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세 번째는 보급할 때가 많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왜 문제가 되냐 하면 요즘 날이 뜨겁지 않습니까? 그 위에서 나왔던 자전거 무게와도 조금 연관이 있긴 하지만 굉장히 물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지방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보급할 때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물을 아껴 마실 수밖에 없고 그만큼 체력적인 역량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얼마 전에 국가대표 출신의 자전거 유튜버가 한 영상을 어, 본 적이 있는데 한 시간에 오백 밀리리터 정도 마셔야 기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어, 저는 그동안 물을 너무 안 마시는 편이긴 했습니다. 잘 모르기도 했고 지금의 이유처럼 보급이 원활하지 않을 때에는 물을 아껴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급지까지 갈 때에 오히려 물이 남아있는 경우도 많이 있었는데, 그게 그렇다고 해서 물을 막 마실 수도 없는 게 가다가 어떤 상황이 생길지도 모르고 솔로 라이딩을 하다 보니까 누군가의 도움을 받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되니까 결국은 아껴 마실 수밖에 없고 물 무게를 그대로 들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또 수분 공급이 조금 원활하지 못하다 보니까 당연히 기량이라고 이야기할 것도 없는 이 몸뚱아리에 더 기량이 떨어져 버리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는 거죠. 사실 서울 한강 같은 곳에서 라이딩 한다면 보급이라고 하는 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 심지어 마음만 먹고 나가면 물통 자체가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방은 내가 이렇게 코스를 만들고 거기에 지방의 옛날 도로들을 다니다 보면 편의점이라고 하는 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그럼 물을 많이 지고 가거나 아니면 코스 중간에 보급할 만한 곳을 넣어야 되거나 아니면 코스를 이탈해야 되는 그러한 불필요한 라이딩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지방의 한계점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제가 대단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고작 획득고도 천사백 미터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었는데, 아쉽기도 하지만 저의 한계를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코스를 갈 때에도 아, 내가 이 정도는 버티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으면 무리한 일을 벌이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완주는 했지만 완벽한 성공이 아닌 라이딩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아, 요즘에 날씨가 마른 장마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아침에는 생각보다 쾌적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지역은 아침에 한 십구 도에서 이십일 도 정도 되는 생각보다 괜찮은 날씨여서 아침에도 자전거를 꽤나 타고 있는 상황인데, 또 비가 많이 안 와서 농민들은 힘드시겠지만 또 자전거 타는 입장에서는 좋은 날씨라 또 감사한 일이기도 합니다. 물론 농사가 더 중요하지요. 아, 그러면서도 온열 환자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뉴스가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또 여름의 정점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때인데요. 라이딩 하실 때 날씨 주의하시고 항상 건강하고 안전한 라이딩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